어, 유다솜 양이 어, 출연자분이 어, 첫 번째 홀 더블 보기 했고 만 홀을 치면서 정말 이분이 스코어가 향상될 수 있는지 스코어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일단 우리 프로님께서는 스윙 점검해 주시고 어, 진짜 정확한 필드 레슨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지금, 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필드 나오셔가지고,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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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안 꼽힙니다.
어, 우리 프로님이 제가 선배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밀었습니다.
어, 필드 나오셔,
네.
아, 제가, 할게요. 어, 필드에서 일단은 뭐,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어, 필드에서 이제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연습장에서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어, 이런 힘을 낸다거나, 어, 지금 스윙 교정 이런 거는 필드에서 솔직히 할 수가 없습니다. 필드에서는. 필드에서 오로지 공만 보고 쳐야 되는데, 어, 더 힘을 내거나,
어, 왜 이게 안 저 이게 안 돼요.
어?
아니, 공을 끝까지 보라니까 자꾸 이렇게 들, 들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일단 뭐, 필드에서 일단 할 수 있는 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유다솜 씨는 저 연습장에서 일단 저한테 전화번호를 주시고,
아.
제가 일단,
일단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은 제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받을, 저한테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연습장에서 그러면 또, 더 좋은 팁으로.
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잡으시고. 다시 빈스윙.
아,
일단 여기서 제가 유다솜 씨가, 어, 이 당기는 힘이 얼마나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터치를 하더라도 준비, 아! 자, 백스윙. 자, 치세요. 치세요.
당겨.
치라고요?
어. 더, 더, 더.
지금, 이제 백, 다운스윙 상에서 이제 근력을 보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약간 당기는 힘이,
네.
이렇게 지금 힘이 없으면은,
아니, 너.
네, 네.
이 힘을 낼 수가 없어요.
네.
왜요?
자, 다시 뒤로 한번 가보시고. 자, 순간적으로 하나, 백스윙. 자, 하나, 둘. 딱! 딱! 맞지? 이런, 이런 느낌 맞죠? 강하게.
예?
네, 강하게.
순간적으로 팍 내릴 수 있는 힘.
아, 바로 확실, 어? 확실히 틀려졌어요. 지금.
아, 안 틀려졌는데.
네.
다시. 순간적으로 팍 내리는. 하나, 둘. 순간적으로 딱!
순간적으로, 어.
그렇지! 자, 그런 느낌으로.
아, 출연자 이제 집에 가야겠는데요. 너무 힘들어합니다. 네.
힘 다 딸렸어요? 쳐볼까요?
네.
그립이 확실히 바뀌어진 게 느껴지네요. 위크 그립이 스트롱 그립으로 확실히 바뀌어졌습니다. 네.
자, 순간적으로 강하게 팍 내립니다.
와우!
지금 빗 맞았는데도,
네, 빗 맞았어요.
지금 타치가 sweet spot 맞지도 않았는데도 저런 거리가 납니다.
자, 지금 우리 세븐 코스 7번 홀인데, 지금 여기 티 그라운드에서 저까지 지금 약 한 130m 정도 거리가, 나- 물- 물론 내리막이지만 130m 정도의 거리가 났습니다.
아, 괜찮았죠?
네, 괜찮아요.
자, 순간적으로 내리는 그 힘을 조금 더 줄 수 있게. 순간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자, 반복. 자, 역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자, 보시면 허리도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아, 이- 네, 네.
자,
끌어당기시네요. 네.
아,
하나, 둘. 자연스럽게 내리면서. 자, 쉽게 생각하면 쉽게. 남들은 허리를 놓고 쳐라 하지만 내가 힘을 주면 허리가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그,
그 때문에.
그전에는 팔로우만 쳤다고 생각하면 지금은 온몸을 사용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자, 강하게 당긴 느낌으로. 쉽게.
아, 좋아요.
근데 이게 리듬 타지 말고 순간적으로 팍, 팍 친다는 기분으로.
그게 안 돼요.
자, 다시. 하나, 둘, 당겨. 다시. 그렇지. 에라이, 자, 에라이. 우리 그 줄달리기 하듯이 강하게.
우리 프로님은 상태가 안 좋은 게 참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지.
어, 좋아요.
요걸 조금만 연습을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스윙 스피드가 처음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어, 가- 강하게 치라는 것도 있었지만 요런 어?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힘이 다 빠졌어요.